안녕하세요, 누리버입니다. 어, 사실 저에게는 비밀이 하나 있어요. 어, 그 비밀이 뭐냐면 제가 미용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두피가 굉장히 안 좋아요. 이제 가장 대표적인 고민은 두피 건선. 원인은 건조함이 원인인데 두피가 워낙 건조하다 보니까 어, 모발도 같이 이제 영양분이 좀 안 가면서 엄청 건조하고, 또 이제 원래 곱슬이 되게 심한데 어, 곱슬도 좀 더 이렇게 심하게 건조하다 보니까 부스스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유분이 많아서 고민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많이 봤어요, 저도. 근데 두피가 건조해서 고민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많이 못 봤거든요. 근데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사실은 그 각질이 떨어지는 그 원인이 비듬균이 원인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동안 관리도 비듬 샴푸, 어, 이제 건선, 건조함이 원인이라는 걸 알고 나서는 오히려 보습 관리를 하면서부터 증상이 굉장히 많이 호전이 됐어요. 그래서 아마 대부분의 분들도 비듬 있으시거나 막 각질이 떨어지시거나 이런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좀 건조함이 원인이라고 생각을 잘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제 가장 큰 첫 번째 고민은 두피 건조, 그리고 두 번째 고민은 모발 건조. 어, 어떻게 아셨는지 감사하게도 라베나코리아에서 리커버리 삼 종 세트를 보내주셨어요. 한번 써보라고. 근데 제가 홈페이지에서 그 리커버리 라인이 뭔지 한번 보니까 약산성 두피 복구 샴푸 라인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삼 종 세트 구성을 보면은 리바이탈 샴푸, 그리고 헤어팩 트리트먼트, 그리고 뉴트리셔스 밤, 요렇게 삼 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제가 이제 간단하게 성분을 한번 보니까 샴푸 같은 경우에는 천연 계면활성제, 뭐 세정제 이런 기타 등등 필수적으로 샴푸를 만드는 데 필요한 성분, 그 다음으로 덱스판테놀이 첨가가 되어 있더라고요. 비타민 비 파이브 유도체거든요. 그 건조증이 심하거나 아니면은 좀 염증이 있거나 뭐 기저귀 발진, 습진 이런 데 많이 그 쓰이는 원료예요. 그래서 이 샴푸 뒤에 성분을 한번 읽어보면은
트레오닌, 타이로신, 타우린, 뭐 알지닌, 알라닌, 시스틴, 뮤신, 라이신
요런 애들 제가 미용하면서 진짜 많이 들어봤거든요. 이제 단백질, 그러니까 아미노산 성분이 앞에 이렇게 쫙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성분이
피리독신, 바이오틴, 리보플라빈, 레티놀.
요것들은 이제 비타민 이런 성분들인데 보면은 스물두 가지 아미노산이랑 아홉 가지 비타민이 함유가 되어 있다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점이 보면은 지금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화장품이더라고요. 또 제가 탈모 하면은 요즘에 굉장히 관심이 많기 때문에 어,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리바이탈 샴푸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트리트먼트 팩 성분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아미노산이랑 비타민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근데 샴푸 같은 경우에는 헹궈내는 제품이다 보니까 한 번 더 유분막을 씌워주기 위해서 이 트리트먼트를 같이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사용하는 게 이 뉴트리셔스 밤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샴푸 세정을 할 때는 두피를 관리했다라고 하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건조한 모발을 관리해주는 제품이에요. 사용법을 읽어보면은
샴푸 후 타월 드라이한 젖은 모발에 소, 그 소량을 덜어서 손상된 부위 중심으로 골고루 도포 후 드라이해줍니다.
라고 쓰여 있는데 어, 리브인 트리트먼트예요. 성분표를 읽어보면은
시트로네롤, 리모넨, 유제놀, 제라니올 요런
천연 에센셜 오일 성분이 좀 눈에 띄어요. 그래서 냄새를 한번 맡아보고 싶었는데 냄새는 뭐 그냥 향기로워요. 어쨌든 이제 라베나 코리아에서 보내주신 요 삼 종 세트를 가지고 제가 관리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곱슬이 원래 진짜 얼마나 심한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자연 곱슬이에요. 귀 뒤에 꽂은 부위도 아니고 그냥 원래 이렇게 웨이브처럼 자라는데 이렇게 S자로 원래 이 정도 말리면은 한 머리 크기가 이만해지고 막 <laughs> 꼬불꼬불 올라오고 부스스해져야 되는데 어? 부스스한 게 진짜 없네? 약간 그러면서 감탄하면서 지금 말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자기 전에 건조해지지 않게 밤을 한 번 더 얇게 발라줄게요. 소량 이만큼만 짜서, 이게 원래는 젖은 머리에 사용을 꼭 해야 된다고 써있는데 저는 완전 머리도 엄청 건성이라서 이 정도로 얇게 펴바르는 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차피 이제 밖에 안 나갈 거니까. 샴푸를 제대로 하는 방법, 그리고 두피 각질이 있으신 분들, 특히 제가 추천하는 라베나 샴푸 사용하는 것까지 같이 한번 보셨는데요. 어, 여기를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도 확실히 촉촉하고 이게 이제 각질을 떼어내는 제거가 아니라 촉촉하게 보습으로 좀 이렇게 촘촘하게 눌러준 느낌이 나거든요. 어, 원래도 되게 심했기 때문에 아직 이렇게 흔적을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이렇게 비벼도 일어나거나 지금 비듬이 떨어지지가 않아요. 촉촉해서.